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구독해두시면 매달 행사 제품 공지해드립니다. 최저가에서 또 한 번 최저가로 제조사 및 상품명 사이즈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나타 디엔에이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 테스트 드라이버 및 레이스 출신의 사장님이 직접 작업해드립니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상품은 이 차량의 순정품으로 장착이 되는 대표적인 사계절용 타이어인 피렐리타이어 피제로 올시즌을 장착해드렸습니다. 사이즈는 이사오사공에 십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피렐리타이어 피제로 올시즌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 차종 중 제네시스 지구십에는 이사오오공에 십구, 지팔십에는 이사오오공에 십팔을 이십 인치인 경우 전륜 이사오사공에 이십을, 후륜 이칠오삼오에 이십을, 그리고 지브이팔십인 경우 이육오오공에 십구를 장착하며, 그리고 그랜저 지엔세븐은 이사오사십 에이 십 엔씨에스를, 그리고 소나타 디엔에이는 이일오오에 십칠 이삼오사오에 십팔 이사오사공에 십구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를 장착하며 케이파이브 디엘쓰리는 이사오사공에 십구가 순정품으로 장착이 되는 제품입니다. 이전 피렐리타이어 피제로 올시즌 플러스와는 패턴 설계에서 차별을 두어 사계절 성능과 내마모성과 그리고 휠을 보호하는 rim protect 기능을 더욱더 보강하여 위에 차량의 순정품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제로 올시즌 플러스 피제로 올시즌은 다른 제품이기에 구분하여 사용하셔야 합니다. 사계절용 타이어로서 잘 구성된 제품이며 가격 또한 좋아서 사이즈만 맞다면 다른 차종에도 사용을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이태리 버틀러사의 자동 탈착기로 휠에 손상 없이 장착했으며, 이 장비는 타이어를 넣고 빼는 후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절대로 휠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이 장비는 다른 곳에서 탈부착이 어려운 이십삼 인치 이상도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때 타이어와 휠이 잘 장착이 되고 휠의 부식을 막아주는 고급 왁스를 타이어에 도포 후 장착해 드렸습니다. 저희 매장은 공기주입 시 팽창, 수축이 적고 불순물이 안 생기는 질소주입을 고객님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휠 밸런스 작업 시 이전에 있는 불필요한 웨이스트 보정물들을 모두 탈거 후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후 미국 헌터사의 고속 진동 밸런스로 타이어와 휠의 조립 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값과 그리고 휠과 타이어의 조립으로 인한 stiffness 값과 휠과 타이어의 제조 시 생기는 무게 편차를 측정하여 이 장비가 가리키는 정확한 위치의 waste knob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고정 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만약 제품에 이상이 생길 시는 이 장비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휠이 비틀어져 불량이 났거나 아님 타이어가 제조상에서 불량이 난 것입니다. 이 장비의 특징이 바로 이런 상품의 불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다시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다시 교정하기 위하여 휠의 가장 가벼운 부분과 타이어의 가장 무거운 부분을 다시 매칭시키기 위하여 자동 탈착기에서 이교정 작업을 다시 합니다. 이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다시 고속 진동 밸런스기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잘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차량에 부착 후 헌터사 쓰리디 alignment 장비로 각 바퀴에 센스를 부착합니다. 원래 차량이 공장에서 출고되는 값대로 다시 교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량의 출고 시 타이어 왁스를 도포 후 차량의 이상 여부를 한 번 더 확인 후 출고하였습니다. 작업 시 고객님에게 작업 내용을 세세히 알려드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정보와 가격은 자사 홈피 타이어 플러스를 참고해주세요. 긴 시간 동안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공팔공 구일공 공구공구 주식회사 타이어 플러스 일동.